매일매일 전해드리는 자동차 소식 오토캐스트 데일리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기아자동차의 스팅어가 유럽의 충돌 테스트 결과에서 별 5개 만점을 받았습니다. 같은 날 발표한 차들 가운데에서는 현대자동차의 코나, BMW의 6시리즈 GT와 함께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스팅어의 충돌 테스트 결과는 매우 주목받는 일인데요. 지금까지는 우리나라의 KNCAP 테스트 결과만 나왔었고 가장 가혹한 25% 스몰오버랩 테스트를 하는 미국의 IIHS와 유로NCAP 결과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런데 먼저 유럽에서 결과가 나왔네요. 일단 스팅어의 성적을 살펴보면 최상위권입니다. 별 5개 만점을 받았고요. 운전자, 탑승자, 그리고 보행자, 그리고 예방안전 분야로 크게 4개 항목에서 평가를 하는데 스팅어는 전반적으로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보행자 안전이 78%로 80%에서 좀 내려갔을 뿐이고 나머지는 80에서 90% 이상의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특히 주목할 것은 예방안전 분야입니다. 이 분야에서 82%의 성적을 받은 스팅어는 올해 유로NCAP이 테스트한 차 한 70대 가운데 볼보의 XC60, 그 다음에 V90, S90, 그리고 혼다의 시빅에 이어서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한 것입니다. 유로NCAP이 공개한 영상을 보면은 스팅어는 충돌 테스트뿐만 아니라 인체 모형을 사용한 실제 주행 안전 테스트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비상제동 기능 AEB라고 하는 기능인데요. 시속 50km하고 70km에서 확실하게 작동을 했고요. 시속 30km에서 주행하다가 차 사이에서 튀어나오는 사람 모형도 확실하게 인식하고 정지했습니다. 이번 유로NCAP의 테스트는 이렇게 연구소에서 하는 충돌 테스트뿐만 아니라 실제 주행하면서 lane keeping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AEB, 긴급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한 결과에서 좀 더 의미를 줄 수 있겠습니다. 이번 유로NCAP 테스트에서는 아주 진기한 결과도 나왔는데요. 20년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빵점짜리 차가 등장을 했습니다. 주인공은 이탈리아의 피아트 푼토, 별을 한 개도 받지 못했는데요. 이 차는 2005년 출시한 모델로 아직까지 같은 차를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했는데 유로 NCAP을 비롯한 외신들에서는 워낙에 오래된 차다 보니까 이 차를 테스트하는 게 그렇게 특별히 의미 있는 일은 아니다 라고 보기도 했네요. 그래도 이 차 빵점을 받았다는 게 놀라울 따름이긴 하네요. 지금까지 오토캐스트였습니다.